안녕하세요. 저희가 오늘 처음 이렇게 의상을 받은 뒤에 이제 연습을 시작했는데 지금 시간이 이제 열두 시를 넘어가는 시간입니다. 좀 더 화이팅해서 놀부씨 좀 더 화이팅해서 좋은 모습으로 이제 멋있는 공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후 운동 때 봐요.
밥 먹으러 갈게요.
저, 저기 어머니? 네, 네. <laughs> 놀부 부인씨는 자식이 몇 명인가요?
거의 한 백오 명?
김정훈 단원, 이번에 소리킥에서 첫째 역할을 맡게 되셨는데 첫째가 가져야 할 마음가짐은?
네. 네. 일단 첫째는 강인한 힘과 아, 저 지금 나가야 되거든요.
아, 저, 저, 정승찬 <laughs> 소리킥에서 둘째 역할을 맡게 되셨는데
네. 네, 맞습니다.
둘째를 하면서 불편한 점.
어, 우선 상단 후리기.
아,
제가 다리에 유연성이 좋지 않고 제가 십오 년 동안 유연, 진짜 유연성이 없어서 식초를 엄청 먹었는데 그건 소용이 없더라고요.
야, 너무 클로즈업 하는 거 아니냐? <laughs> 야, 야, 야. 치워, 치워. 뭘 보는 거지? 아, 뭘 봐, 씨.